안녕하세요, 서한필입니다. 제가 지금 보여드릴 차량은 레인지로버 스포츠 차량입니다. 레인지로버 스포츠 중에서도 PHEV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에요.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일반 하이브리드랑은 좀 다르게 전기차 모드로도 주행이 가능합니다. 한번 충전하시면은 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 가능하시고, 그리고 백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데 한 시간이면 충분하니까 어디 잠깐 식사하시다가도 급속 충전, 저희 또 급속 충전이 가능하거든요. 잠깐만 꽂아 놓으셔도 전기 모드로 바로 주행이 가능하시니까 저는 굉장히 추천드리고 있는 모델이에요. 요즘 또 전기차만 타기에는 사실 뭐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, 아직 안 타보신 분들은 충전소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그냥 가솔린으로 이렇게 운영하시면 됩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레인지로버와는 다르게 조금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하단부 보시면 이런 인테이크 같은 부분서부터 디자인적인 요소들이 살짝 공격적인 느낌으로 좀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픽셀 엘이디가 적용되어 있어서 야간 운전하실 때도 훨씬 더 안전하게 이렇게 주행이 가능합니다. 옆모습 한번 보시면은 저희 레인지로버의 아이덴티티 같은 라인들이 그어져 있어요. 하강하고, 어, 중심을 잡아주고 또 밑에서는 천천히 상승하는 저희 레인지로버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는 측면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. 조금 다른 브랜드랑은 다른 점 혹시 보셨을지 모르겠는데, 번호판 보통 이 부분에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뭐 엑스 파이브, 칠사공, 뭐 칠 시리즈 이런 식으로 써놓거든요. 저희는 이게 레인지로버 스포츠예요. 디펜더에는 디펜더가 들어있고 레인지로버에는 레인지로버가 들어있습니다. 이런 부분이 저는 되게 재밌는 것 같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카메라는 이쪽에 달려있고요. 바로 옆에 보시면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여기 세차하실 때도 되게 편하실 거예요. 어디 뭐 구석에 들어있으면 진짜. 그리고 레인지로버 스포츠 P 오공이 모델에는 지금 이십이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수입차 타시는 분들 겨울철마다 윈터 타이어 끼우시잖아요. 지금 이 차량에는 all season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보통 뭐 다른 브랜드 SUV 같은 경우는 앞에 타이어와 뒤 타이어 사이즈가 달라요. 뒤에가 더 큰 사이즈가 들어가는데 저희는 네 쪽 다 이팔오, 사오, 이십이 이렇게 동일한 타이어로 들어가 있어서 스포티한 주행도 뭐 가능하시고, 그리고 조금 더 안전하게 일상 주행에서도 편안하게 주행하실 수 있습니다. 이 도어 핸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나와 있는 거 아니고요. 문 잠그시거나 출발하시면 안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저희 앞에 버튼이 있어요. 요거 누를 때만 문이 열리나요? 물어보시는데 안 누르셔도 설정만 해두시면은 키를 가지고 차량으로 가시면 열리고, 차량에서 멀어지면 잠기고 그런 기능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이쪽은 충전구, 그리고 반대쪽은 주유구. 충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에 말씀드렸지만 급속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딱 한 시간만 충전하셔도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실 수 있어요.
이게 다른 브랜드에는 아직까지는 급속 충전이 가능한 차량이 없거든요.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서는. 근데 저희 브랜드는 유일하게 급속 충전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바로 주유구를 보여드릴 건데 주유구가 좀 달라요. 왜 안 열리지? 하시는 분 계시거든요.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앞에 버튼이 있습니다. 운전석에. 운전석에서 주유구 버튼을 눌러 주셔야 그때 열리게 됩니다. 유증기 때문에 화재가 발생할 수 있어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들은 저희 브랜드뿐만 아니라 다른 브랜드도 버튼이 따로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 버튼을 누르시면은 압을 조절을 하더라고요. 압을 조절해가지고 주유구가 열릴 수 있게끔. 요걸로 왜 안 열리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계셔서 저는 항상 미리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조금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. 하지만 레인지로버 스포츠이기 때문에 레인지로버 차량과는 조금 다르게 스포티한 느낌을 보실 수 있고, 요즘 배기구도 많이 없애는 추세잖아요. 저희는 배기구가 양쪽으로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. 여기 그냥 가짜 뭐 아니고요. 두 군데서 다 연기가 나와요. 아, 그리고 저희 브랜드 특징 가끔씩 물어보세요. 왜 안테나가 두 개 있어요? 근데 하나는 안테나가 맞고요. 하나는 주행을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저희 디지털 룸미러 클리어 사이트가 적용되어 있어서 그 클리어 사이트 카메라가 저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. 굳이 왜 두 개로 했어요? 하나로 해도 되지 않나요? 물어보시는데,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제 눈에는 굉장히 이뻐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살짝 아이덴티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안테나가 두 개 달려 있으면은 레인지로버다 라고 바로, 아, 바로 아실 수가 있으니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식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. 트렁크 공간도 제가 직접 실험을 해봤거든요. 항상 트렁크 공간 얘기할 때 골프 몇 개 들어가나요? 물어보시는데 일단 세 개까지는 편하게 들어가고요. 네 개 넣으시려면 넣을 수는 있어요. 근데 살짝 테트리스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도 넣을 수는 있어요. 그리고 저희 사 대 이 대 사 폴딩이 가능해서 뭐 더 큰 짐을 실으실 때도 편안하게 실으실 수 있고, 그리고 스키스루 사 대 이 대 사이기 때문에 가운데만도 폴딩이 돼서 긴 드라이버라든가 아니면 진짜 스키 아니면 보드 타시는 분들 편하게 가운데만 폴딩 하셔서 양쪽에 타실 수 있어요. 그리고 보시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희 쇼바 뒤에서 조절할 수 있거든요. 소리 들리시나요? 지금 쇼바가 올라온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. 저희 랜드로버의 가장 큰 특징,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서 편안한 승차감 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기능이 왜 있어요? 물어보시는데 제가 지금 올렸는데 지금 다시 낮추고 있거든요. 이 기능이 가장 유용하게 쓰일 때는 짐을 실을 때 조금 더 차체를 낮춰줘서 편안하게 실으실 수 있도록 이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. 폴딩도 전동식이에요. 요거 왜 있어요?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게 왜 있냐면은 트렁크 공간이 사실 우리나라에선 크게 중요하진 않은데 해외에서는 이 부분이 보이면 안 좋대요. 왜냐면 도난의 위험도 있고, 그래서 뭔 짐이 실려 있다 라고 광고할 필요는 없으니까 이렇게 가리실 수도 있습니다.
네, 제가 이제 일 열에 탑승해 봤고요. 일 열 같은 경우는 딱 탑승하셨을 때 보이시는, 어, 일단 저희 모니터 제일 먼저 눈에 띄실 거예요. 이 부분은 저희 엘지 전장과 협업하여 만든 제품으로 피비 프로 십삼 점 일 인치 모니터가 들어가 있고요. 한 터치 두 번만으로도 팔십 퍼센트 정도의 기능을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. 되게 편해요. 요즘 사실 물리 버튼 없어져서 좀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 써보니까 저는 되게 편하더라고요. 순정 내비도 티맵이 들어가 있어요. 어차피 카플레이 쓰긴 하는데 그래도 있으면 좋잖아요, 없는 것보다. 무선 카플레이 그리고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다 지원하고 있어서 편하게 그냥 핸드폰 가지고 탑승하셔서 탑승하시고 시동 거시면 바로 연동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, 핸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paddle shift가 좀 달라요. 여기 소리 들리시나요? 살짝 금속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. 근데 보통 다른 브랜드 보면은 플라스틱으로 된 브랜드들이 많이 있어요. 플라스틱이 저는 나쁘진 않은데 뭔가 금속이라 그냥 괜히 기분이 좋더라고요. 이 색상이 이제 Deep Garnet이라는 색상인데 저는 이 색상을 너무 좋아해요. 고객님께 항상 추천드리고 있는 색상이고, 뭔가 살짝 와인빛도 돌면서 버건디 느낌이고, 차량에 앉았을 때 뭔가 따뜻해지면서 기분이 좋아지는, 근데 또 여름에는 따뜻해지는 게 아니라 시원해지더라고요. 시원해지는 느낌. 그냥 억지로 껴맞춘 거 아니에요. 그리고 가죽 같은 경우는 semi aniline 가죽이 적용되어 있어서 만져보시면 되게 부들부들하고, 그리고 이 semi aniline 가죽 같은 경우에는 보통 고급 소파에서 사용하는 재질이라고 하는데, 일단 차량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최상 등급의 가죽이라고 합니다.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하이 글로시로 적용되어 있어서 흠이 잘 안 나요. 지문도 잘 안 남고 뭐가 코팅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만지셨을 때 보시면 지문 잘 안 남아요. 그리고 저희 스타트 버튼은 이렇게 가운데에 있고요. 기어 레버 같은 경우는 누르고 밀고 누르고 당기고 굉장히 편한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옛날처럼 동그란 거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수납 공간이 이게 깜짝 놀라실 분이 있는데 안 나오죠? 왜 안 나오는지 아세요? 안전. 이렇게 내려오면은 사고 났을 때 위험하실 수 있어서 이 공간이 사실 다 모르세요. 살짝 히든 그런 느낌인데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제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저희 발렛 모드로 잠궈 놓으면은 여긴 못 열거든요. 고객님들 뭐 롤렉스나 뭐 그런 귀중품들 이 안에 넣어두시고 잠궈 두시면 편안하게 볼일 보시고 오실 수 있습니다. 그 밑에는 누르시면 내려와요. 여기는 뭐 안전하니까 여기 등록증 넣어 놓으실 수 있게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. 생각보다 넓어요. 그래서 짐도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고, 일단 냉장고 이게 엄청 시원해요 진짜. 여름철에 저는 되게 편하게 사용했습니다. 이 안쪽에도 컵홀더가 있고요. 항상 커피를 드시는 건 아니니까, 뭐 음료를 드시는 건 아니니까 안으로 밀어 넣으실 수가 있어요. 그러시면은 더 큰 공간, 손 이만큼 들어가요. 엄청 넓은 공간이 있으니까 요 안에 충분히 이것저것 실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 넣어 놓으셔도 다 드실 수 있어요. 공간 꽤 많이 남거든요.
넣고 이렇게 닫으셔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충전, 저 일단 무선 패드 있어요. 무선 충전 패드 있어서 여기다 이렇게 얹어 놓으셔도 충전이 가능합니다. 아, 그리고 여긴 잘 안 보여요. 요 뒤쪽에 여기 숨어있는 곳 하나 더 있거든요. 여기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저희 레인지로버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는 요 팔걸이, 요거 옛날부터 계속 있었던 건데 너무 편해요. 가끔 이거 빼시려고 우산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우산 아니고요, 팔걸이입니다. 돌리면은 내려가고 또 반대로 돌리면은 올라와요. 일 열은 이렇게 한번 둘러본 것 같고, 제가 한번 이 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 열에 탑승을 해봤고요. Reclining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. 제가 키가 백팔십사거든요. 그래도 이 정도면은 되게 편안하게 이러고 주무시면 됩니다. Recline 다 되니까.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sunblind 적용되어 있어요. 요게 전동은 아니긴 한데 전동은 레인지로버에는 들어있긴 하거든요. 레인지로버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저희 레인지로버 스탠다드 휠베이스 차량이랑 동일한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이 열 공간이 되게 넓은 편이에요. 한 주먹 두 개 정도 들어가는 것 같고, 앉아있을 때 불편함 전혀 없이 그런 승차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옆에 보시면은 팔걸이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컵홀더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이런 적재 공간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선루프는 저희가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거든요. 넓은 개방감 받으실 수 있고요. 아, 요거 요게 에어컨 조절하는 건데 이렇게 해서 온도 조절도 가능하시고, 그리고 한번 누르시면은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조절하실 수 있고요. 한번 당기시면은 이제 바람 세기 조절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메리디안 쓰리디 서라운드 시스템 적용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은 음질로 음악을 감상하실 수 있어요. 사실 이 소리, 큰 소리로 음악 듣는 곳이 많지 않거든요. 집에서 그랬다가는 이제 난리 나니까 차 안에서 그렇게 오로지 음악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는데, 저희 차량은 메리디안 쓰리디 서라운드 시스템이 적용돼서 스피커가 열아홉 개예요. 굉장히 좋은 음질로 아주 좋은 시간 보내면서 드라이빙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가죽, 아까 말씀드린 semi aniline 가죽이 보시면 이런 부분에도 다 적용되어 있어요. 보통 여기 다 플라스틱이거든요. 근데 이런 부분까지도 가요, 가죽이 아낌없이 사용됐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좋지 않나요, 피디님? 이런 차 보신 적 있으세요?
저 고급스러운 차라는 느낌이 확 가요.
그쵸. 계약서? <laughs> 제가 애가 있어서 이런 거 되게 중요한데, 아이소픽스 또 당연히 장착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는 게 좋더라고요. 안으로 들어가 있는 차들은 그 이게 구멍 찾기 너무 힘들어요. 진짜 땀 뻘뻘 흘리면서 탁탁 끼우는데, 근데 저희 차량은 제가 껴봤는데 엄청 편하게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이제 이렇게 마무리하고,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저희 고정 댓글에 보시면은 제 연락처 있어요. 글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